자, 795번. Since children will often be the primary collectors of water. 자, 물의 주요한 수집자. 그러니까 아프리카 같은 나라에서 물 길러와야 되는 거 아이들이 가서 길러와야지. 어른들은 뭐 들판에 가서 일해야 되니까. 자, 근데 알아, since 부사절이죠. 자, 부사절에서는 미래 시제 쓴다? 안 쓴다. 부사절 미래 시제 안 씀. X. 그러니까 어떻게 해석해야 돼? Are often 이렇게 바꿔야죠. 그 다음 요거 뭐라 그러냐? 빈도부사. 그죠? 빈도부사 들어가 있으니까 빈도부사 위치가 어디야? 비동사나 조동사 뒤, 비동사나 조동사 뒤, 일반 동사 앞. 그러니까 여기 will 미래 시제 못 쓰고 현재 시제로 바꿔서 are often 이렇게 해야지. 자, they truly spend much time. 그들은 많은 시간을 합니다. Doing the things. 그래서 어떤 일들을 하면서, 이럴 땐 일, 어떤 일, irrelevant to their education. 그들의 교육에는 관련 없는 것들을 하면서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. 여긴 또 왜 ing야? spend 시간 ing 뭐뭐하며 시간을 보내다 라는 또 숙어죠.